음, 나비 이거 많으면 안 되는데 다 잡아야 되는데.
잡기는 너무 예쁜데, 어머머머. 어머, 얘 봐.
쟤는 왜 저렇게 소리를.
쟤는 저게 일이요. 와. 어머, 나비 진짜 예뻐.
그거 따느라고 꿀 따느라고 저기 가는 것도 몰라.
어디까지 가나.
정신 나갔구만.
<laughs> 정신이 저기 갔어. 지금 꿀에 푹 빠져가지고.
응.
아이고, 여기 호랑나비들도 난리가 났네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아이고. 근데 얘 진짜 이쁘다. 나비가 밉긴 해도 이쁘다, 이쁜 거는.